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오늘 제가 <laughs> 여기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와 있는데요. 저희가 전국 조경수협의회 나무사랑 연구회라는 카페가 있습니다. 다음 카페인데요. 서울, 경기, 강원지부 정기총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1박 2일로 횡성군 청일면에서 1박을 하고 지금 소나무 농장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소나무 농장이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. 주로 이제 조형 소나무와 반송, 주목 이렇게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조형 소나무의 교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잘 갖고 놓은 농장입니다. 그래서 저희 농장에서 가까운 곳이라 제가 이쪽으로 체험하기 위해서 와 있는데요. 지금 뒷면에 보이시는 조형소나무들이 수고가 보통 3m 전후예요. 2.5에서 3m. 보통 정원수 하면 보통 2m 50에서 3m 정도를 선호하게 되는데, 아주 아주 손길이 안 닿은 가지가 없을 정도로 아주 정성스럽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. 수령이 약 40년 정도 됐는데요. 좀 고태미도 있고 봐줄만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. 크게 이렇게 곡을 들여서 곡을 넣어서 조형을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거의 직관목 수준의 비슷하게 직관목 비슷하게 이렇게 수형을 잡으셨어요. 그래서 보시면 아주 손길 안 닿은 데가 없을 정도로 아주 디테일하게 전정을 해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바닥에 보시면 지금 전정한 부산물들이 보이죠. 그래서 이 정도로 아주 아주 정성을 많이 들인 나무인데 고태미도 있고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나이가 상당히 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전면에 보이시는 요 주목들도 보통 3m 50 전후의 주목들인데 기념식수나 이런 용도로 많이 나가겠죠. 그래서 이 공직에 계시면서 이렇게 키워주셔서 올해 연세가 70세 되셨다는데 틈틈이 이렇게 키우셔서 지금은 이제 여기에 전념하고 계셔요. 그래서 이 주목들이 아주 정갈하게 <laughs> 아주 디테일하게 전정을 해 놓으셨습니다. 이 주목 반송도 보시면 아주 가지 하나하나 아주 정성을 다 들인 게 보이시죠. 그래서 <laughs> 대단한 정성을 들인 나무들인데요. 저희 횡성군에서 좀 대표적인 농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요것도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지면에서부터 단을 잡으셨는데, 곡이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살짝 살짝 들어가면서 이거 한 3m 정도 되겠네요. 수고가 이렇게 잡아 놓으셨는데 직관목 수준이지만은 굉장한 정성을 들였기 때문에 <laughs> 정원수로서는 뭐 특 A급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지금 나이가 한 40 정도 된 거죠. 이 나무가 보시면은 이 수피가 많이 발달이 돼 있죠. 맨 밑에 부분은 이끼도 꼈네요. 이끼. 상당히 고태미도 있어 보이고 가치가 있어 보이죠, 나무들이. 정성 들인 게 대단하신 정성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고로 하셔서 좋은 아이디어 상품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